최근 몇 년간 한국 트로트계는 새로운 바람을 맞이하며 급격한 변화를 경험하고 있다. 그 중심에 서 있는 인물 중 한 명이 바로 정동원이다. 2007년생의 젊은 나이에도 불구하고 그는 이미 대한민국의 대중음악 씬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다. TV조선의 인기 프로그램 내일은 미스터트롯에서 얼굴을 알리며 인상적인 성과를 거둔 그는 그 이후로도 꾸준한 활동과 성장으로 대중의 사랑을 받으며 트로트계의 신동으로 자리매김했다. 하지만 최근 그의 가파른 인기는 단순히 음악적 역량에만 그치지 않는다. 이제는 정동원의 수익 구조와 출연료에 대한 관심이 급부상하고 있으며 사람들은 그를 트로트계의 억만장자로 부르고 있다. 그렇다면 그의 출연료는 과연 어느 정도일까? 이번 기사에서는 그의 성공 배경과 경제적 영향력을 자세히 분석해보고자 한다. 정동원은 2018년 전국노래자랑에서 우수상을 수상하면서 처음으로 대중 앞에 서게 된다. 그 후 2019년에는 영재발굴단과 인간극장에 출연해 이름을 알렸고 2020년 내일은 미스터트롯에서 최종 5위를 기록하며 스타덤에 올랐다. 그를 유명하게 만든 것은 단순히 트로트라는 장르에서의 탁월한 실력뿐만 아니라 그의 순수하고 풋풋한 이미지였다. 10대의 어린 나이에 그가 가진 성숙한 목소리와 감성은 많은 이들에게 큰 인상을 남겼다. 하지만 무엇보다도 그를 대중적으로 널리 알린 것은 트로트에서의 신선한 도전과 성장이었다. 그에게는 다양한 장르를 넘나드는 능력과 색소폰 연주, 드럼 연주 등 다재다능한 재능이 있었다. 이 같은 재능과 음악적 열정은 곧 다양한 무대와 프로그램에서 그를 찾는 이유가 되었고, 이는 자연스레 높은 출연료로 이어졌다. 정동원의 인기가 급상승하면서 그의 출연료 역시 자연스레 증가하고 있다. 방송 출연료, 광고 모델료, 음반 수익 등 여러 가지 경로에서 수익을 얻고 있는 그는 이미 상당한 부를 축적한 것으로 알려져 있다. 먼저 방송 출연료를 살펴보면 정동원은 내일은 미스터트롯 출연 이후 TV조선, KBS, MBC 등 여러 방송사의 인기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꾸준한 활동을 이어갔다. 미스터트롯 TOP6 멤버로 활약한 후 사랑의 콜센터, 봉숭아학당 등 다양한 트로트 관련 프로그램에서 주요 출연자로서 자리 잡았다. 방송가 관계자들에 따르면 미스터트롯 출연 이후 그의 방송 출연료는 방송사에 따라 회당 수백만 원에서 수천만 원에 달할 정도로 급증했다. 특히 광고 계약은 그의 수입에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다. 정동원은 동원참치, 삼성화재, 맥도날드, 아이비클럽 교복 등 굵직한 브랜드의 광고 모델로 활동하며 막대한 수익을 창출하고 있다. 광고업계에서는 그가 출연하는 광고 한 편당 1억 원 이상의 계약금이 오가는 것으로 추정된다.
청소년 팬층뿐 아니라 중장년층까지 아우르는 그의 폭넓은 팬덤은 광고주에게 매력적인 요소로 작용하고 있다. 정동원과 같은 젊은 트로트 스타는 이전 세대 트로트 가수들과 달리 아이돌 같은 인기를 끌며 팬덤의 힘을 통해 강력한 영향력을 발휘한다. 정동원은 수익 창출을 위한 다양한 채널을 확보하고 있다. 음반 판매는 물론 드라마 OST 참여와 콘서트 등 라이브 공연 역시 큰 수익원이 된다. 특히 그의 첫 번째 정규 앨범과 디지털 싱글들이 발매될 때마다 각종 음원 차트 상위권에 랭크되며 꾸준한 음반 판매 수익을 거두고 있다. 또한 2021년부터 그는 배우로서도 활동을 확장했다. 영화 소름과 드라마 구필수는 없다에 출연하며 새로운 분야에 도전장을 내밀었고, 이는 그의 수익 구조를 다각화하는 데 기여했다. 그는 자신이 출연한 드라마의 OST도 직접 부르며 음악적 활동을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으며, 이 과정에서 발생하는 저작권 수익도 적지 않다. 정동원의 인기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사례는 바로 그가 가진 정동원길이다. 경상남도 하동군에 위치한 정동원길은 그의 본가 주변 메타세쿼이아 길을 중심으로 조성된 길이다. 2020년 5월 정동원은 최연소로 자신의 이름을 딴 길을 선포하며 기네스북에 등재되었다. 이같이 특별한 이정표는 그의 경제적 가치를 더욱 높이는 상징적인 요소로 작용하고 있다. 정동원의 미래는 단순히 트로트 가수에만 국한되지 않는다. 그의 다재다능한 재능은 앞으로도 다양한 분야에서 발휘될 가능성이 높다. 음반 활동뿐만 아니라 배우로서의 활동도 확장하고 있으며 해외 시장에도 진출할 가능성이 높다. 특히 정동원은 최근 가상 아이돌 프로젝트 JD1로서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며 디지털 및 가상 세계에서도 활동을 이어가고 있다. 이같이 확장된 활동 범위는 그가 향후 트로트뿐만 아니라 글로벌 아티스트로서도 성장할 잠재력을 충분히 가지고 있음을 보여준다. 정동원은 이제 단순한 트로트 신동을 넘어 다방면에서 성공을 거두며 트로트계의 억만장자라는 칭호를 얻고 있다. 그의 출연료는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으며 음악적 활동을 넘어 다양한 분야에서 수익을 창출하고 있다. 아직 10대 후반의 나이에도 불구하고 이미 성숙한 커리어를 쌓아가는 그의 미래는 무궁무진하다. 앞으로 그가 어떤 성장을 보여줄지, 그가 만들어갈 새로운 역사는 트로트계를 넘어 한국 대중문화 전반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기대된다.
정동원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 이상의 인물로 자리 잡았다. 그는 음악뿐만 아니라 다양한 분야에서 놀라운 성과를 거두며 다재다능한 예술가로 성장하고 있다. 아직도 10대 후반이지만 그의 이력은 그 나이를 무색하게 할 만큼 방대하고 깊다. 이번에는 정동원이 이뤄낸 주요 성과와 그가 계속해서 도전하고 있는 영역들을 살펴보며 그가 왜 한국 대중음악과 엔터테인먼트 업계에서 독보적인 존재로 자리 잡았는지 분석해보자. 정동원의 가장 큰 성과는 단연 트로트라는 장르에서 이룬 성공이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트로트의 전통적 감성을 현대적인 해석으로 소화해내며 그 누구도 쉽게 대체할 수 없는 독특한 위치를 차지하게 되었다. 정동원이 처음으로 대중에게 널리 알려진 계기는 2020년 TV 조선의 내일은 미스터트롯이었다. 당시 그는 13세의 나이로 최연소 참가자로 주목받았으며 프로그램에서 결승까지 진출해 최종 5위를 차지하는 기염을 토했다. 이 프로그램을 통해 정동원은 뛰어난 트로트 실력과 무대 매너, 그리고 순수하면서도 성숙한 감성으로 대중의 사랑을 한몸에 받았다. 비록 5위에 그쳤지만 그의 잠재력과 가능성은 탑 6 이상의 주목을 받았고 이를 통해 다양한 기회를 얻게 되었다. 미스터트롯 이후 정동원은 여러 히트곡을 발표하며 꾸준히 활동했다. 그의 대표곡으로는 효도합시다, 내 마음속 최고, 물망초, 잘가요 내 사랑 등이 있으며 이러한 곡들은 트로트뿐만 아니라 대중음악 팬들에게도 많은 사랑을 받았다. 특히 물망초와 같은 감성적인 곡들은 어린 나이에 비해 매우 깊이 있는 목소리와 해석으로 많은 이들의 눈길을 끌었다. 2019년에 발매한 데뷔 싱글 미라클은 팬들에게 의미 있는 첫 앨범으로 기억되고 있으며 이후 발표한 음반들도 차트에서 상위권에 오르는 등 꾸준한 인기를 누리고 있다. 정동원은 트로트 역사상 최연소로 주요 음악 차트와 프로그램에서 성공을 거두며 새로운 역사를 썼다. 많은 중장년층 팬들의 사랑을 받는 트로트 장르에서 그처럼 어린 가수가 이룬 성공은 그 자체로 이례적이다. 그의 음악적 성과는 2020년 멜론 뮤직 어워드 하트랜드상, 2021년 한국 이미지 디딤돌상 등 다수의 상으로 이어졌으며 이는 정동원이 단순한 신예가 아닌 트로트 장르를 이끌어갈 중요한 차세대 인물임을 보여준다. 음악에서의 성공에 안주하지 않고 정동원은 연기 분야에서도 두각을 나타내기 시작했다. 다재다능한 그의 재능은 스크린과 브라운관에서도 빛을 발했다.